여러분 안녕하세요. okongsam. 이번 시간에는 절댓값과 방정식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이 문제를 함수에서 접근할 때는 어떤 그래프가 나오는지까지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절댓값 x-2는 절댓값 2-3x. 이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양변이 모두 절대값에 씌워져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 식이 x-2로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절대값을 벗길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올 수도 있죠. 마찬가지로 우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고 두 가지가 나오니까 결국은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거든요. 그 네 가지를 모두 구하는 것이 아니라 x의 범위를 먼저 구하셔야 돼요. 자, 수직선을 보시면 수직선에 x-2가 0이 되는 숫자는 2죠. 2-3x가 0이 될 수 있는 x의 값은 3분의 2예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수직선이 세 칸으로 나뉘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세 칸마다 각각의 x의 범위가 정해지는 거예요. 3분의 2보다 작은 경우 또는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경우, 또 하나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구하느냐? 먼저 x가 3분의 2보다 작은 경우 이 그래프, 이 속에 있는 방정식이 양인지 음인지를 보셔야죠. 3분의 2보다 x가 작으면 음이겠죠. 3분의 2보다 작은 수에서 2를 빼니까 음이야. 그러면 음수는 절대값을 씌울 때 그대로 나오질 않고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게 돼요. 자, 이때는 첫 번째 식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요. 두 번째 식은 3분의 2일 때 이 식은 0인데 3분의 2보다 작아지니까 2에서 빼지는 식이 작아지니까 양이 되겠죠. 그래서 양수예요. 그대로 절대값을 벗겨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음을 붙여서 빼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죠. 이건 그대로 나와야 되니까 2 마이너스 3x. 그래서 여기서 x는 0이 나오고요. X는 0이라는 값이 3분의 2보다 작은지 확인을 해주셔야죠. 작죠? 그래서 해당이 되니까 이건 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x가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x가 2보다 작은 요 범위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3분의 2보다 x가 크거나 같지만 2보다는 작대요. 2보다 작은 수에서 2를 빼니까 여전히 음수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는 3분의 2보다 크대요. 3분의 2일 때가 0인데 3분의 2보다 커버리면 2에서 뺄 때 음이 되겠죠. 그래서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절대값을 벗겨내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고요. 마이너스 2 플러스 3x로 해서 x를 구해주시면 1이 나와요. 이 1이 3분의 2와 2 사이에 있네요. 그래서 이것은 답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적어도 양이거나 0이죠. 그래서 그대로 x-2 나와도 되고요. 2보다 크거나 같게 되면 당연히 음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이 식은 벗겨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3x가 돼서 x는 0이 되는데요. X가 0인데 여기서 범위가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따라서 이 x equal 0이라는 식은 답은 답이 아닌 거야. 쓸 수 있는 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의 답은 0과 1뿐이네요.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0과 1을 합해서 답은 1이 나와요. 자, 이렇게 풀이 과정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봤고요. 여러분이 이제 머지않아 함수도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이것을 함수에서는 어떻게 정리를 하면 좋은지 보세요. 절대값 x-2는 절대값 2-3x인데 함수라면 1차 함수고요. 1차 함수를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그렇다면 각각을 y는 y에 관하여 문제를 써보도록 할게요. 요 식도 y에 관하여 쓰고 나면 두 개가 나오죠. 그죠? 두 개가 같아지는 값은 바로 교점의 좌표라는 얘기죠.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원점과 xy를 표시를 하시고요. 먼저 절대값이 없는 그냥 y는 x-2를 쓸게요. 그럴 때는 x절편과 y절편을 표시하고 연결하는 것이 제일 간단하죠. 마찬가지로 y는 2-3x를 x절편, y절편을 표시해서 써주시면 돼요. 참고로 x절편, y절편은 곧바로 이렇게 보이죠. 마이너스 2, 플러스 2가 보이고 x절편은 y에 0 넣으면 되죠. 이렇게 그려줬는데 위에 거나 아래 거나 y는 절대값, y는 절대값. 그 말은 절대값 속에 무슨 수가 들어가도 y값은 절대값 바깥으로 나올 땐 양수로 나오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y값에서 y는 음수인 쪽은 음의 세계는 없는 거네요. 온전히 이렇게 위쪽만 있어. 위쪽만 있는 거야. 그래프 자체도 위쪽에만 있어야지 아래쪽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라는 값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 값에서는 y는. 그죠? y는 절대값 마이너스 2면 몇으로 나와야 돼? 플러스 2로 나와야 돼요. 즉, 2 이하 요 부분의 그래프 자체가 지금 잘못 그려진 거죠. 절대값을 씌운다면 모두 이쪽에 있는 애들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부호가 바뀌어서. 값은 그대로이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죠. 즉 x축에 대하여 대칭인 X축을 선대칭의 축으로 해서 바뀌어야죠. 그래서 요게 지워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V자 그래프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요 2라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과 우측의 그래프가 달라졌죠. 원래의 그래프가 변했죠. 그래서 아까 쌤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x-2가 0이 되는 값, 즉 x equal 2라는 값을 주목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핑크색도 한번 보세요. 핑크색도 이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죠? 완전히 위로 꺾여져야 되는 거죠. 요런 V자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x equal 3분의 2라는 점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2-3x가 0이 되는 부분을 찾은 이유를 아시겠죠? 바로 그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의 모습이 바뀌어요. 즉 그래프 전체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절대값 바깥으로 빼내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그래프가 되었을 때 답은 어떻게 찾는 것이냐, 이럴 경우에는 답을 찾는다는 건 두 그래프의 해를 찾는다는 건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죠. 바로 이쪽에서의 교점의 좌표는 바로 요 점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2까지의 교점의 좌표 또 하나 있고요. 이쪽은 교점의 좌표가 없어요. 아까 답이 나왔지만 이 그래프 안에 있지 않아서, 요 범위 안에 있지 않아서 답을 쓸 수가 없었잖아요. 그 이유예요. 여기에는 그래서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셨죠? 자, 그래서 그렇다면 여러분은 답이 두 개인데 x는 0이죠. y 값은 함수를 구하는 것인데 아까 여기선 x의 근을 구하라고 했어요. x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를 구하는 거였잖아. Y가 아니고 이 만났을 때의 x 값은 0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만났을 때 x값은 우리가 구해내야 돼요. 여기서는 어떻게 구하느냐? 원래 그래프가 아닌 꺾어진 그래프와 파란색도 원래 그래프가 아닌 꺾어진 그래프죠. 두 개의 꺾어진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할 때는 x-2가 바깥에 음수가 붙어서 나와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찬가지로 이것도 꺾여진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3x로 나온 그 두 개가 만나는 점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동시에 해당되는 x는 1이라는 값이 나온 거예요. 자, 함수로 계산할 때, 함수로 문제를 풀 때 y는 한 다음에 절대값 쓰고 그 외에 다른 건 아무것도 없이 절대값 안에 온전히 식이 모두 들어갈 때는 x는 0 이상이죠. 0을 포함해요. 0 이상이에요. 그래서 위쪽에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 그래서 그래프의 모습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V자 모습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가셨나요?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잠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절대값 2-3x는 절대값 x-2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 안쪽에 있는 식이 0이 되는 x의 값을 구한다. 그래서 이렇게 세 등분이 되면 각각의 등분마다 범위를 구하고 그 범위일 때의 x값을 따로따로 구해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y는 하고 절대값 이렇게 나온 경우에 y는 무조건 0 이상이죠. 그래서 그래프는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x축에서 꺾어지는 V자 그래프가 된다는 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동영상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